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FM 91.7MHz 사랑과 희망의 성지방송 천보용의 시와음악. 안녕하세요, 천보용입니다. 아는 것이 병이라는 속어는 모르는 게 약이다라는 말과 일맥상통하기도 하죠. 이 말은 차라리 몰랐으면 좋았을 상황을 가리키는 말로서 우리의 생활 속에 많이 회자되는 말이기도 합니다. 성철 스님도 어설프게 알 바에야 차라리 모르는 게 더 나은 것이다. 책을 읽지 마라. 꼭 어설픈 독서의 무용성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어설픈 독서의 위험을 경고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현대는 정보의 과잉 상태로 너무 몰라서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소위 삼국지에 나오는 식자우환, 즉 너무 많이 알기 때문에 쓸데없는 걱정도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깝고 친하다고 해서 너무 노출시키지도 말고 좀 안다고 해서 너무 까불지도 않는다면 행복은 가까워지고 불행은 멀어질 것이라는 고 믿어봅니다. 정은지입니다. 하늘바라기, 그리고 이찬원의 사나이 청춘.
후후. 아. 꽃잎이 내 맘을 흔들고 꽃잎이 내 눈을 적시고 아름다운 기억 푸른 하늘만 바라본다. 꼬마야 약해지지 마. 슬픔을 혼자 안고 살지는 마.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뚜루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 하늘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가장 큰 하늘이 있잖아. 그대가 내 하늘이잖아. 후회 없는 삶들, 가난했던 추억 나 행복했다. 아빠야 약해지지 마. 빗속을 걸어도 난 감사하니까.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따뜻한 바람이 부는 봄날 그대와 이 길을 함께 건네. 아련한 내 맘이 겨우 닿는 곳에 익숙한 골목 뒤에 숨어 있다가 그대 오기만 오기만 기다린 그때가 자꾸만 떠올라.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뚜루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뚜 하늘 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나는 사나이, 경상도 사나이. 표현은 잘 못해도 마음 뜨거운 경상도 사나이. 나는 사나이, 전라도 사나이. 끼쟁이 남자지만 마음은 순정남 전라도 사나이. 어디라도 달려간다 휘파람 꿈 찾아 사랑을 찾아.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그것보다 당신이 먼저. 세월아 멈춰라 내가 간다. 불타는 정열로 사랑을 찾아가는 이내 마음은 언제나 사나이 청춘. 나는 사나이 충청도 사나이 느리게 보이지만 언제나 1등 충청도 사나이. 나는 사나이 강원도 사나이 수줍음은 많지만 열정 넘치는 강원도 사나이. 어디라도 달려간다 휘파람 불며 꿈 찾아 사랑을 찾아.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그것보다 당신이 먼저. 세월아 멈춰라 내가 간다. 불타는 정열로 사랑을 찾아가는 이내 마음은 언제나 사나이 청춘. 사랑을 찾아가는 이내 마음은 언제나 사나이 청춘. 사나이 청춘.
네, 이찬원의 사나이 청춘이었습니다. 돈도 좋고 사랑도 좋고 명예도 좋지만은 당신이 가장 좋다라고 하는 내용의 노래였습니다. 때로는 모르면은 행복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우리들 주위에는 더러 있기도 하죠. 사람은 완전 무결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손바닥에 수많은 균이 있다는 것을 늘 인식하고 산다면 어떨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내가 먹는 음식의 성분들이나 위해성을 안다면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 물건에서 균이 옮길까봐 다른 사람이 쓰던 물건을 만지지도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걸 섣불리 알아서 생긴 소위 신경 쇠약이라고 부르기도 한다죠.
바다에 수없이 고깃배가 다녀도 흔적이 없다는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 그런데도 우리는 이런 사실을 간혹 잊어버릴 때가 있기도 합니다. 모르면 행복한 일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상대방이 들어서 안 좋은 이야기는 무덤까지 가지고 가야 한다는 만고 불변의 진리가 곧 행복일 수 있다는 사실을 새롭게 인식하는 계기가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은 이성윤의 달이 참 이쁘다. 그리고 유진아의 유리벽 사랑.
밤하늘 빛나는 수만 가지 것들이 이미 죽어버린 행성의 잔해라면 고개를 들어 경의를 표하기보단 허리를 숙여 흙을 한 움큼 집어들래. 방 안에 가득히 내가 사랑을 했던 사람들이 액자 안에서 빛나고 있어. 죽어서 이름을 어딘가 남기기보단 살아서 그들의 이름을 한 번 더 불러볼래. 위대한 공식이 길게 늘어서 있는 거대한 시공의 짧은 문장을 새겨보곤 해. 너와 나 또 몇몇의 이름 두어 가지 마음까지 영원히 너를 저을 순 없지만 몇 분짜리 노래를 지을 수 있어서 수만 광년의 일렁임을 거두어 지금을 내게 들려줄 거야. 달이 참 예쁘다.
숨고 싶을 땐 다락이 되어줄 거야. 죽고 싶을 땐 나락이 되어줄 거야. 울고 싶은 만큼 허송세월 해줄 거야. 진심이 버거울 땐 우리 가면 무도회를 열자. 달 위에다 발자국을 남기고 싶진 않아. 단지 너와 발 맞추어 걷고 싶었어. 닿지 닿지 않는 바다의 바닥이라도 영원히 너를 저을 순 없지만 몇 분짜리 노래를 지을 수 있어서 수만 광년의 일렁임을 거두어 지금을 내게 들려줄 거야. 달이 참 예쁘다고.
처음으로 느껴보았던 당신의 사랑 앞에서 그리움과 외로움이 낙엽처럼 쌓여만 가네. 더 이상은 갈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차라리 내지 말지 정은 왜 주고. 아, 유리벽 사랑 내가 왜 너를 잊을 수 있나. 가슴으로 느껴보았던 뜨거운 사랑 앞에서 내 모든 걸 다 주었다. 아낌없이 다 주었는데 더 이상은 갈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이제는 떠나야지 아무 말 없이. 아, 타인의 사랑 내가 왜 너를 잊을 수 있나.
인연, 법정스님. 진정한 인연과 서척하는 인연은 구분을 해서 인연을 맺어야 한다. 진정한 인연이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인연을 맺도록 하고, 서척하는 인연이라면은 무심코 지나쳐 버려야 한다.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헤프게 인연을 맺어 놓으면 살만한 인연을 만나지 못하는 대신에 어설픈 인연을 만나게 되어 그들에 의해 삶이 침해되는 고통을 받아야 한다.
인연을 맺음에 너무 해협해서는 안 된다. 옷깃을 한번 스친 사람들까지 인연을 맺으려고 하는 것은 불필요한 소모적인 일이다. 수많은 사람들과 접촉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지만 인간적인 필요에서 접촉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주위에서 몇몇 사람들에 불과하고 그들만이라도 진실한 인연을 맺어놓으면 좋은 삶을 마련하는데 부족함이 없다. 진실은 진실된 사람에게만 투자해야 한다. 그래야 그것이 좋은 일로 결실을 맺는다. 법정 스님의 인연이었습니다. 법정 스님은 인연에 대해 가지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맺는 관계를 말하면서 불가에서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그만큼 인간관계를 잘하는 뜻으로 담겨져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법정 스님은 마지막 행에서 수많은 사람들과의 접촉, 즉 인연은 진실한 사람에게만 투자되어야 한다. 그것은 상대도 진실해야 하지만 나도 진실되어야 한다는 의미가 더 함축된 어록이기도 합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는 인생의 보물과도 같은 것이죠. 항상 열린 마음으로 성실한 행동으로 신뢰의 뜰을 만들어 나가는 인연. 그러면서 사명에서 쓸만한 인연을 만나지 못하고 어설픈 인연을 만나게 되어 어설픈 인연에 의해서 삶이 침해되는 고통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극히 현실적인 제안까지도 하기도 했습니다. 상대를 칭찬하고 함께 기뻐하는 인연이 되어 복과 덕이 쌓여가는 복덕 인연을 만들어야 한다는 법정 스님의 인연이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곡입니다. 이승의 인연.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삶의 품격을 높이는 사랑과 희망의 성주방송 천보용의 시와음악을 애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취한 듯 만남은 짧았지만 빗장 열어 자리했죠. 맺지 못한데도 후회하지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하고픈 말 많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 먼 길 돌아 만나게 되는 날 다시 놓지 말아요. 이 생에 못한 사랑, 이 생에 못한 인연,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놓지 말아요.